안녕하세요, 부메니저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 소개인데 단 두 개예요. 근데 두 개인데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다음엔 첫 번째는 이건데, 요거는 위에 있던 껍데기. 얘는 이 그게 없어가지고 뚜껑이 너무 밝네요. 그 껍데기고요. 그리고 요게 액괴인데 이게 진짜 좋아요. 진짜 액괴도 안 들어갔는데도 굉장히 푸딩스럽고 손에는 진짜 하나도 안 묻는, 물기는 각, 이렇게 물기는 묻을 수 있는데 손에 온기가 있으시면 이렇게 안 묻습니다. 굉장히 푸딩스럽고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탱글탱글한 게 보이시죠? 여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올렸던 그 파란색 액괴 있잖아요. 그거는 백 명 특집 때 올릴까 생각 중이고, 어, 오십 명 특집 때 뭐 올렸으면 바람인지 댓글에다가 아니, 시-, 신청방 저희가 만들 테니까 거기다가 그 저희가 구독 오십 명대랑 백 명대 바라는 거 이렇게 너무 심한 거 말고 어느 정도 하는 거 써주시면 되는 대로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방.
이거 굉장히 좋고요. 막, 네, 묻을 때도 있지만 뭐 두 번째는, 어, 점, 물점, 물액점이에요. 물액점. 물액점인데 일단 여기가 윗부분이에요. 물액점은. 요거는 윗부분 점토 부분이고요. 이 점토 부분이고 이 밑에 액괴 부분인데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뭉치긴 하거든요. 지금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 이게 그래서 얘는 물, 얘는 물액괴고요. 요거 둘이 이거는 그냥 점토? 손에 물기가 가끔씩 묻을 때도 있어서 이렇게 저거는 점토, 얘는 물액괴예요. 근데 저거랑 이거랑 섞으면 물액점이 돼요. 물액점. 물액괴가 물액괴인데 조금 액괴 점토? 그거 있잖아요. 얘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계속 끝쪽으로 가고 있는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섞고 일단 와볼게요. 네, 일단 조금만 섞어봤는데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좋죠. 옆에 유, 여, 그 율님's 유튜브님이 있어가지고 일단 이거 다 섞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제는 네, 일단 이렇게 섞어봤는데 어제는 이것보다 더 물 같았었거든요.
근데 어제는 더 물 같았었는데 그래서 물 액점이라 지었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거, 이것도 진짜 액기 안 들어갔고 그러니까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강시, 제가 이 방법을 어려워가지고 여러분들도 또 좀 만들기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지금 외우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냥 올려드리는 거고 그, 그, 팔, 그, 올, 이렇게 신청방 이렇게 저희가 올릴 테니까 거기다가 오십 명, 이렇게 구독자 오십 명대 뭐 해주셨으면 바람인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